HYOLO HYOLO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천 당일치기 영상인데요. 동두천 중앙역에서 친구를 만나서 망향비빔국수 본점에 가서 점심 식사를 한 후 비둘기낭폭포, 한탄강 하늘다리를 갔다가 산정호수에 있는 가비가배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신 후 포천 아트밸리에 갔다가 다시 동두천으로 복귀하는 일정이었습니다. 와, 망향비빔국수 왔는데 본점에 왔거든요? 엄청 크네요.
좀 바뀐 거임 이게. 옛날이랑 다 바뀌었어.
뭔가 확장한 느낌이 나네.
확장을 했어, 확장. 원래 존나 허름한 거였는데.
돈 많이 벌었네.
돈 많이 벌었지.
아, 여기서 주문하고 가야겠다.
보통 이거 꽃배기 근데 많거든. 그래서 보통 두 개랑 그다음에 만두 하나 먹자.
와, 이렇게 넓네. 오, 만두 시키면은 만두 4개 나오고, 와, 비빔국수 국물이 좀 있네요. 밑반찬은 백김치 하나 나오네요. 아, 다 비벼서 나오구만. 양 많네.
응. 이 꽃배기 하면 많다 이거.
비둘기낭폭포에 왔습니다. 선덕여왕 나왔고, 추노, 최종병기 활. 와, 뭐 엄청 많이 나왔네요 여기. 산책길로 쭉 가면은 비둘기낭폭포가 나오거든요. 한탄강 지질공원 전체가 유네스코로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볼 게 많은 곳이라서 한번 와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하늘다리랑 비둘기낭폭포 볼 거고요. 포천아트밸리 갈 거예요. 산정호수 쪽에도 여기 그냥 둘레길 걷기 좋다고 하고 카페도 되게 많다고 들었습니다. 포천은 처음인데 은근히 하루에서 이틀 정도 여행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하필 봄날에 공사를 하다니. 비가 온 게 아니라서 물 찔끔찔끔씩 내려오고 있어요. 어? 이건 내 카메라 그건데? 여기 오면은 뭐 먹을 것도 많아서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 먹을 거랑 화장실이랑 다 구비되어 있고 주차장까지 다. 흔들거리나? 아, 흔들리진 않겠다. 좀 흔들흔들거리네. 이 지층 자체가 유네스코로 등록되어서 되게 예쁜 곳이네요. 와, 인증.
한옥을 외관으로 만들어진 카페인데 주차장도 꽤 넓고 밖에 야외에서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즐기기 좋은 카페입니다.
Nope.
오리배는 아니고 지금 오리배 비슷한 거겠지? 수변 데크. 밤에 와도 예쁘겠다. 일몰부터 경관 조명. 와, 분위기 좋다. 근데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날씨가 완전 좋아서 호수 산책하기 너무 좋다. 모노레일 왕복 입장권이랑 지역 상품권 1인당 1,000원씩 받습니다. 모노레일 탑승장. 네. 산마루 공연장이랑 천문과학관 갔다가 내려가면 되겠네. 천문과학관부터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행성들의 설명이 나타나 있고요. 학생 때 배웠던 거여가지고 한 번 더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는 것 같고요. 레오 8월, 나 딱 8월 22일인데 내가 나 딱 8월 22일.
나 8월 3일.
여기는 아트밸리의 야외 공연장인데요. 뭐 공연도 하지 않고 뭐 딱히 볼 것도 없는데 그냥 뭐 천문관이 여기 있어가지고 천문관 옆에 잠깐 둘러보러 오는 곳이고요. 반대로 돌면은 이러한 지질들이 있거든요. 이러한 암석들을 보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앉아서 쉬고 뭐 먹을 거 가져왔으면 여기서 뭐 과일이나 간식 같은 도시락 까먹고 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천주호로 가보겠습니다. 3, 2, 1.
짠. 여기서 보는 게 예쁠지 저 내려가서 보는 게 예쁠지 모르겠네. 근데 딱 중국에 있는 그러한 절경에 비해서는 뭔가 장황하거나 막 큰 감동을 주는 뭐 그러한 건 아닌데, 국내에서 이런 스팟을 보려면은 여기 아트밸리 와야만 볼 수 있어가지고.
이제 저쪽으로 가자. 그래, 여보.
전망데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걷기 힘드신 분이나 노약자분은 비추하더라고요. 약간 수직으로 올라가는 그런 계단들이 있어서 그런데 일단 한번 올라가 보고 제가 후기 남겨드리겠습니다. 근데 올라가는 걸 추천하는 게 위로 쭉 올라오면은 이런 산 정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능선 같은 것들을 볼 수 있어서 전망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올라오면은 중간쯤에 이렇게 아트밸리를 볼 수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도 전망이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올라오니까 와, 저 카페 보이고, 카페가 기울어진 카페 저거 보이고, 여기서는 뭐 딱히 이제 저 돌 수직 계단 한번 내려가 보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계단이 좀 좁긴 해요. 꼭 손잡이를 이렇게 잡으시고 조심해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이게 8m거든요. 조금 이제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무서울 수 있는데 뭐 그렇게 어려운 편 아니에요. 뺑뺑 도니까 좀 어지럽긴 하다. 제가 내려왔던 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있나? 아, 이제 끝이 아니고 또 있다고 하네. 이렇게 보니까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조금 무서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수직으로 이렇게 90도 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나무도 다 예쁘네. 경치 봐요. 와, 이렇게 화강암 암석이 되게 예쁘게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봤던 곳 반대편 view입니다. 여기 커피밸리 카페 왔고요. 입장할 때 받은 포천 상품권 2,000원 쓰러 왔거든요. 지금 이제 아트밸리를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면은 여기서 입장료가 5,000원이고 모노레일 왕복이 4,500원인데 총 9,500원이 들었거든요. 9,500원으로 보기에는 좀 실망감이 있는 느낌이지만 천주호 말고는 볼 게 크게 없어요. 근데 그 천주호를 보러 올 가치가 있다는 거. 하지만 비싸다는 점. 여기까지 아트밸리 후기였습니다.